게임을 좋아하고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티씨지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에요. Trading card game, 말 그대로 다양한 카드를 거래할 수 있고 자신만의 카드 덱을 만든 다음에 다른 덱 소유자와 승부를 겨루는 오프라인 카드 게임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매직더개더링, 유희왕 같은 게임들이 잘 알려져 있죠. 이런 오프라인 티씨지는 사실 현재 시점에서 서브컬처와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당장 전세계적으로 가장 거대한 TCG 시장인 일본만 봐도 현재 유명 애니메이션, 캐릭터 수집형 게임 등의 아이피를 활용한 TCG 제품들이 수시로 나오고 있죠. 심지어 아예 수많은 서브컬처 아이피들 간의 콜라보레이션을 전문으로 하는 티씨지까지 나왔을 정도입니다. 참고로 이런 콜라보레이션 전문 티씨지는 아이피와 아이피 간의 소위 드림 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게이머들의 로망을 자극하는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무려 한국 회사가 한국 게임 아이피를 활용해서 만드는 콜라보 전문 티씨지까지 나왔습니다. 바로 잼블록 컴퍼니에서 만드는 니벨 아레나가 그 주인공인데요. 지난해 시월 승리의 여신 니케를 시작으로 올해 팔월에는 에픽세븐, 그리고 올해 연말에는 이터널 리턴까지 다양한 국산 게임 아이피와의 콜라보레이션을 꾸준하게 진행할 것이라서 게이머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니케 vs 에픽세븐, 니케 vs 이터널 리턴 같은 꿈의 대전도 물론 가능합니다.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니벨 아레나의 사례를 통해 본 오프라인 TCG 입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서브컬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오프라인 실물 카드로 소유하고 심지어 그걸 이용해서 또 카드 게임으로 즐긴다, 이 사실에 대해 관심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승리의 여신 니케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혹은 에픽세븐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게임의 각종 캐릭터들을 실물 카드로 소유하고 싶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 게임을 하고 싶다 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자기가 갈 수 있는 오프라인 TCG 매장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니벨아레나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전국에 취급 점포들이 나와 있습니다. 서울, 인천, 경기 쪽에는 오십 개가 넘는 매장이 있고 대구, 부산, 광주, 심지어 강원도에까지 취급 매장이 있으니까 자기가 갈 수 있는 매장을 먼저 확인하시고요. 하지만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매장에 무작정 쳐들어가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각 매장별로 니벨아레나 관련 대회나 이벤트가 정기적으로 개최되니 이벤트가 있을 때 찾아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초보자 강습회, 제품 발매 기념 미니대회 같은 것이 있을 때 가면 게임의 규칙을 배울 수 있고 이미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들의 도움을 받기 쉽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제품을 사야겠죠. 니벨 아레나는 제품을 보면 크게 두 가지 제품군으로 나뉩니다. starter deck 그리고 booster pack. Starter deck은 말 그대로 입문 유저들을 위한 제품이고 덱 하나가 온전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구매하면 그 즉시 다른 유저들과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현재 니벨 아레나에는 승리의 여신 니케 starter deck이 색깔별로 한 종씩 총 다섯 개, 에픽세븐 starter deck이 두 개 발매되어 있습니다. 각 starter deck은 정가 기준 개당 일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가격 부담도 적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라면 가볍게 자신이 원하는 starter deck을 하나 사서 찍먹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starter deck은 말 그대로 초보자를 위한 기초 제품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성능을 보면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덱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booster pack을 추가 구매할 필요가 있습니다. Booster pack은 기본적으로 카드 여섯 장이 무작위로 들어있는 팩 단위로 판매하는데 한 팩에 천오백 원이고 스물네 팩이 들어가 있는 한 박스가 정가 기준으로 삼만 육천 원입니다.
꾸준하게 부스터팩을 팩 단위로 하나씩 뜯을 것인지 아니면 그냥 한 번에 박스를 여러 개 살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팩 구매는 내가 원하는 카드만 정확하게 얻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일종의 카드 뽑기 가차인 것이죠. 만약 이런 랜덤성이 싫다면 먼저 팩을 뜯은 다른 유저들의 카드를 트레이딩해서 구하면 됩니다. 부스터팩을 직접 사는 것과 다른 유저들로부터 카드를 트레이딩하는 것, 이 둘은 각자 장단점이 있으니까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니벨 아레나에 등장하는 카드들은 희귀도에 따라 등급이 정해져 있습니다. Common, rare, super rare, ultra rare 같은 식이죠. 당연하지만 이 중에서 희귀도가 가장 높은 울트라 레어는 정말 안 나오는 대신 그 성능이 확실합니다. 여기에 더해 최상위 사인 카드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캐릭터별 사인이 각인되어 있는 카드인데 실제 게임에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주로 collecting용으로 고가에 거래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정 사인 카드는 부스터팩 박스 값보다 훨씬 비싸게 거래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끔 이런 로또를 노리고 박스를 대량 구매하는 유저들도 있습니다. 만 당연하게도 초보자들에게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니벨 아레나라는 카드게임 그 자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게임의 규칙을 아주 간단하게 말하자면 나와 상대방이 서로 턴을 주고받으면서 정해진 코스트 내에 유닛을 배치하고 공격을 선언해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상대방 또한 유닛을 소환해서 나를 공격하거나 공격을 방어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서로 데미지를 줘서 상대방에게 먼저 십 데미지를 준 쪽이 승리하게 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데미지를 체크하는 방식인데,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덱 맨 위에 있는 카드부터 하나씩 쌓아서 데미지를 표시합니다. 그런데 데미지 체크 중에 만약 트리거 카드가 오픈된다면 데미지가 무효 처리되거든요. 그러니까 강한 덱이 무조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운빨 요소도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객관적으로 약한 덱이라고 해도 운이 좋다면 강한 덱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런 운빨 요소 덕분에 초보자든 고수든 누구나 매판 긴장감 넘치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다른 티씨지와 비교하자면 니벨 아레나는 무엇보다도 굉장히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인 게임 규칙 설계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소위 알아야 할 것도 그렇게 많지 않은 데다 무엇보다 수월하게 흘러간다면 게임 한 판에 채 십 분이 걸리지 않을 정도로 빨리 끝납니다. 그래서 캐주얼하지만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빡 집중하면서 긴장감 넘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죠. 게임 외적으로 니벨 아레나의 특징을 말하자면 역시나 한국 게임답게 한국 서브컬처 게임과 긴밀한 콜라보레이션이 가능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는 현재 니벨 아레나를 제외하고도 다른 티씨지용 제품으로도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데렐라, 베히모스, 레비아탄 같은 소위 최신 캐릭터들의 카드화가 이루어진 것은 니벨 아레나가 유일하고요. 에픽세븐과 이터널리턴 또한 많은 유저들과 티씨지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니벨 아레나가 유일하다고 봐야 합니다. 앞으로도 다른 한국 서브컬처 게임의 참전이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니벨 아레나에 입문하려는 초보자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걱정하는 것이 그래서 이 게임 시작하려면 대체 얼마나 드냐 일 것인데요. 정말 극단적으로 돈을 적게 들이고 순수하게 게임만 즐기면 된다 한다면 정말 모바일 게임의 소위 한 트럭 미만의 가격으로도 게임을 즐기는데 충분한 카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티씨지에 입문한다고 하면 이걸로 끝이 아니긴 합니다. 가령 카드를 보호하기 위한 슬리브도 구매해야 하고요. 카드를 보관하기 위한 스토리지 박스나 덱 케이스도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니벨 아레나는 playmat도 별도로 구매해야 하죠.
하지만 이걸 감안해도 어떻게 보면 정작 본 게임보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취미 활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니벨아레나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TCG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콜라보 전문 티씨지로서 큰 도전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TCG 완전 문외한이라고 해도 적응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게임 자체가 캐주얼하고, 그러면서 제작사에서도 제품 발매와 이벤트에 계속 신경 쓰면서 게임의 흥행에 힘을 쏟고 있죠. 일러패스나 에이지에프 같은 다른 서브컬처 게임들의 오프라인 행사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는 만큼 만약 매장에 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이런 행사장에서 이 게임을 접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이에요. 자신이 좋아하는 서브컬처 게임을 이런 카드 게임으로도 즐기는 것은 분명 게이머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오프라인 티씨지는 혼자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취미를 공유하는 다른 사람들과 실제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즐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또 다른 차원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이에요. 서로가 좋아하는 콘텐츠를 가지고 유대감을 느끼고 또 승부를 겨루며 즐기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배틀 한 판 어떠실까요?